안녕하세요. 태후사랑입니다. 태후사랑에서 두피 탈모 케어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는 오늘 가장 소중한 제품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왔어요. 하나는 머리에 뿌리는, 두피에 뿌리는 토닉, 보습제입니다. 또 하나는 두피에 뿌리는 메디에센스, 단백질입니다. 두 가지 성분을 어떻게 뿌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두피는 샴푸 후에 또 샴푸하지 않은 마른 상태에서도 아침, 점심, 저녁 뿌리시는 거예요. 어떻게 뿌리냐? 두피에 섹션을 탄 다음에 두피에 뿌려주시면 돼요. 펌핑용으로 되어 있어서 뿌리는 거 너무 간단하죠? 자, 저는 이렇게 헤어라인 앞쪽으로 위주로 해서 아침, 점심, 저녁. 저녁 때는 샴푸하고 나서 다시 한번 도포해줘요. 이런 식으로 한 삼십 일 정도 관리하시잖아요. 뿌려주시잖아요. 그러면 탈모 관리인들 모발이 두꺼워지고 신생모가 샹샹 올라오는 거 느낄 수 있으세요. 태후사랑의 이 제품 너무너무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메디에센스도 바로 뿌려줬어요. 그러면 지금 시간이 두 시 정도 됐거든요. 그럼 점심 먹고, 점심 열두 시에도 괜찮아요. 한창 근무하면서 머리에 스트레스 쌓이면서 열이 샥 올라온 상태예요. 이 상태에서 토닉과 메디에센스를 싹 뿌려주시잖아요. 그러면 올라갔던 열이 샥 내려갑니다. 그래서 마음이 안정이 되면서 머리도 힐링되면서 릴렉스해져요. 사람이. 화가 안 난다는 얘기죠. 화가 안 나면 일도 순리적으로 잘 풀리시겠죠? 태후사랑!